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세전에, 창세전이라고 그랬어요. 창세기가 아니에요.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했다고 그랬어요. 이 말씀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택했다. 이 말씀은 유대인들을 가르친 말씀이 아닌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누구 때문에 복받았습니까? 그리스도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복을 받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얻었습니다. 예수님이 아니면은 우리는 하나님 앞으로다가 돌아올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죄사함을 받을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말씀에 보면은 그냥 택했다고 그랬지를 아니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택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의 이름으로다가만이 기도를 할 때 들으시고 예수님 안에서만이 우리가 구원을 얻고 또 독생자를 영접하는 자는 자녀되는 권세를 주님께서 주신다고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얼마나 귀한 분인지 모릅니다. 그분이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오신 구원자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창세 전서부터 만세전이라고도 말씀하셨는데 아주 우리를 오랜 그 전서부터 우리를 하나님이 택하셨어요. 선택했다. 그런데요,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날 때에, 복중에 있을 때에 벌써 하나님은 우리를 알으십니다. 인간은 겉에 과일을 보고서 아, 이게 사과구나, 이게 참외구나, 이게 도마도구나, 이렇게 겉을 보고서 판단을 합니다. 예? 저 사람 착하게 생겼다, 저 사람 악하게 생겼다, 저 사람 잘생겼다, 못생겼다, 껍데기를 보고서 판단을 합니다. 근데 하나님은 겉을 보지를 않으시고 중심을 보신다고 그러셨는데, 하나님은 무엇을 보냐? 씨를 보는 겁니다. 씨. 예? 씨가 어떤 씨냐? 예? 독수리 씨냐? 참새 씨냐? 부엉이 씨냐? 어떤 씨냐? 씨를 보고서 하나님은 알으시는 것입니다. 인간이 알을 보고서 판단하기 어렵습니다. 하나님은 보시면 다 아는 것입니다. 거기에서 뭐가 나올 줄을 하나님은 먼저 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뱃속에 있을 때에 벌써 두 국민을 알고 큰 자와 어린 자를 하나님은 구별하셨습니다. 창세기 25장 23절로 26절 보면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큰 자는 어린 자를 섬기리라. 이렇게 벌써 예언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벌써 에서가 이 땅에 먼저 나올 것도 알고 그 에서가 먼저 나왔지만 결국은 큰 자, 그러니까 작은 자 야곱을 섬길 것을 벌써 하나님은 아신 것입니다. 그리고 장자권이 야곱에게로 갈 것도 벌써 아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 사람의 모든 것을 갖다가 아십니다. 미래의 세계도 아시고 과거의 세계도 아시고 또한 우리가 태어나기 전에 만세전 창세전에 선택함을 받은 것까지도 아십니다. 우리가 사람이 생각을 할 적에 창세전에 택했다고 그런 날이면은 어떻게 된가, 그때 그냥 예정을 하신 건가 이렇게 했는데 이해가 안 가지요. 어? 이해가 안 가. 이건 영계의 세계이고 영적인 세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무엇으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세계에 씨를 비유를 들어서 씨를 둔 창고가 있다고 그러면은 창세전서부터 씨를 보관하는 창고가 있다. 그러나려면 이 씨가 어느 시대에 어느 때에 어느 시에 그때의 씨가 누구 집안을 통해서 나올 때에 그때 씨를 내려보낸다. 그런 날이면은 요 씨는 야곱의 씨다. 그렇게 다 일일이 천사들이 관리를 하는 그러한 씨 창고가 있다고 그러면은 그때를 통해서 그 씨를 탁 내려보내는 거예요. 예? 좀 이해가 좀 됩니까? 이런 말씀 처음 들어보죠. 그러니까 씨를 내려보내니까, 봐요. 남자와 여자가 같이 살아서 정자와 난자가 만나갖고서 그 정자는 씨잖아요. 육신의 씨. 그게 난자하고 이렇게 결합이 돼갖고서 아기가 탄생이 되잖아요. 조그맣게 이제 시작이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점점 점점 큰다 이거예요. 그러면은 영혼의 씨는 어디 있을까요? 남자의 정자가 하나님의 씨요? 여자의 난자가 하나님의 씨요? 아니잖아요. 그 육신의 씨, 육신의 밭과 육신의 씨로 다 인해서 열매를 맺는 것이 육신의 인간인데, 그런데 만세전부터 여기 말씀 보면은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택했다. 그래갖고서 씨를 내려보낸데 선택받았다. 택했다 이거죠. 택한 씨를 벌써 하나님이 하늘에서 내려보낸 거예요. 심은 겁니다. 네? 씨를 심었어요. 예정된 사람입니다. 선택받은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예레미야 1장 5절에 보면 내가 너를 복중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네가 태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구별하였고 너를 열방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이런 말씀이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복중에 짓기 전에 벌써 알아요. 그리고 태에서 이 땅에 나오기 전에 벌써 알아요. 그리고 열방의 선지자로다가 내가 너를 예레미야로 택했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종으로다가 선택을 받는 것이요, 구별된 것이요. 벌써 하나님은 복중에서부터 말해요. 복중에서부터. 태에서 이 땅에 나오기 전서부터 하나님은 알아요. 뱃속에 있을 때서부터 말고 그 전서부터 말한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사명자는 아무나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선택을 받아야지 사명자의 길을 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냥 너도 나도 그냥 아무나 그냥 기름 부음받은 주의 종 된다고 그렇게 나서는 분들이 많은데, 확실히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선택함을 받아서 이렇게 하나님이 사명자다 이렇게 부르는 사람 아니고는 잘못하면 나중에는 책망받습니다. 예? 아무나 아무나 합니까? 사랑도 아무나 합니까? 응? 사랑할 사람을 사랑하는 거죠. 아무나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아무나 택하는 거 아닙니다. 아무나 택해서 하나님의 종 쓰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은 그냥 내가 그냥 봉사로 해드리겠습니다. 안 씁니다. 하나님의 일 망치려고요. 안 써요. 그런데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들먹거리면서 거룩한 헌금을 마구 쓰면서 하나님의 종도 아니면서 하나님의 종이라고 그러면은 나중에 하나님 앞에 얼마나 책망을 받겠습니까? 선택을 받아야 됩니다. 예레미야처럼 선택을 받아야 됩니다. 할렐루야. 바로 선택함을 받았다고 그러는 사람은요, 택함을 받았다고 그러는 사람은 벌써 그 운명이 하나님의 손에 잡힌 자입니다. 할렐루야. 운명이 잡혔어요. 예? 그것을 벗어날 길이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붙잡힌 사람들은 그 운명을 달리할 수가 없어요.
그 길을 가야 됩니다. 싫으나 좋으나 그 길을 가야 돼요. 순종해야 됩니다. 그래야 복을 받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면은 하나님이 다 책임져 줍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종들은요, 하나님이 살려줘야지 됩니다. 아무리 이 생각 저 생각 뭐 어떻게 먹고 살까 뭐 별 생각을 다 하고 해봐야 결국은 돌아오면 제자리입니다. 거기를 벗어나질 못해요. 예. 이 생각 저 생각 해갖고서 해도 못 저기 합니다. 예. 가야지 가야지 그러면서도 못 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고서 평생 그냥 살습니다. 그 왜 그렇게 살습니까? 어? 떠나야지 떠나야지 그러면서도 못 떠나면서 왜 그런 마음을 먹고 삽니까? 아예 여기가 내 자리구나 하고서 그냥 편안한 마음을 먹으면 불안하지도 않는데 그냥 그 자리에 있고 어디 헤매고 돌아다니다가 오면 그 자리에 또 다시 주저앉을 거를 왜 계속 마음속으로다가 헤매고 돌아다닙니까? 이게 바로 하나님이 붙잡고 있기 때문에 맘대로 안 돼요. 예. 가정 얘기해서 죄송한데 우리 사모님도 많이 속으로다가 헤맸죠. 주의 종의 길을 가는 것은 고통의 길입니다. 고통의 길이요. 고난의 길입니다. 주님 따라가려고 그러니까 고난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은 주님이 그러셨거든요. 나를 따라오려거든 십자가를 등에 지고 따라오라 그러는데 뭐 예수님만큼 십자가를 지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조그만한 십자가라도 지고서 가려면은 십자가 조그만한 거라도 들고 가려면은 힘들거든요. 그냥 맨몸으로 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십자가를 등에 지고 나를 따라오라. 그런데 고난의 길인데 왜 우리 인간에게 하나님의 종에게 고난을 주실까요?
인격이 이루어지질 않으면은 하나님의 일에 쓰임을 받지 못합니다. 그래서 인격이 이루어지는 것은 바로 고난을 통해서 불 속에서 불순물이 빠집니다. 예? 그래서 고난을 팍 받으면은 사람이 고난이 나쁜 게 아니에요. 고난을 즐길 수 있는 사람이 될 때에 영계에 올라가고 오직 이제 하나님의 세계에 이르게 됩니다. 그걸 즐겨야 돼요. 그리고 감사해야 됩니다. 그 전에 저희 아버지가 저를 막 이렇게 좀, 안 좋게 이렇게 저기를 하고 그러면은 못 견뎌갖고서 아이고 하고서 벗어나려고 그게 안 돼요. 그게 나중에 세월이 흐르고 흐르고 그러니까 나중에는 이제 이제는 해볼 만큼 하십시오. 이렇게 나가니까 내가 이기더라고요. 뭐 그냥 좀 괴롭히면은 막 도망가려고 그러고 어디로 갈까 막 피하려고 그러면은 즐거워갖고 더, 더 괴롭혀요. 못 견뎌요. 그랬는데 그래갖고서 이제 여기서 또 술 잡수시고 와갖고 또 소리를 냈다 그냥 동네방네 소리를 저기라고 때 아주 소리를 더 질르세요. 아주 더 아주 다 그냥 나는 전도사 아버지다 하고 소리를 지르라고 그랬더니만 물러가는 거예요. 그 다음서부터는 잘 안 하셔요. 어? 소리 지르면 내가 도망가려고 그러고 피하고 이러면은 더 합니다. 즐거워갖고 더 해요. 그런데 더 아주 실컷 하시라고 나는 하나도 부끄럽지 않다고 이렇게 나가면은 그 다음 안 해요. 참 묘한 일입니다. 그게 그때까지 하나님은 키우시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고난을 주고 그러는 날이면 아이고 이러면은 더 그런 일이 옵니다. 떳떳하게 더 와라 그런 날이면은 도망가 버려요. 진짜 옥에 가는 것도 아이고 옥에 갈까봐 이러면은 더 집어넣으려고 그래요. 아예 옥에 가서 살라고 그러는 사람은요 겁이 나갖고서 이게 되는 게 아니에요.
참으로다가 목숨 걸고서 주님의 뒤를 따르려고 그러는 하나님의 종들의 운명, 그 마음, 하나님이 하나님의 종들에게 하늘의 마음을 주었어요. 할렐루야. 세상의 마음이 아니에요. 하늘의 마음을 주어갖고서 하나님 아버지를 섬기면서 살아라 하고서 하늘의 것으로 줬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삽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살아요. 무슨 하나님의 사람들이 무슨 유행가 부르는 걸로다가 채워집니까? 뭐 저기 합니까? 교회 나와서 찬송하고 복음성가 부르고 그래서 은혜 받고 그래야지 속이 채워지죠. 예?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사는 게 복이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세상 노래 부르면은 상당히 영적으로다가 이 뭐라 그럴까 괴롭고 이 많이 이게 타격이 돼요. 그렇게 하고서 자꾸만 이게 세상 노래가 머리에서 뱅글뱅글 돌아가고 그럽니다. 그런 날이면 아주 은혜가 까먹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 찬양을 부르고 하나님의 찬송가나 복음성가, 복음성가에도 은혜스러운 거 많지 않습니까? 이렇게 그냥 흥얼흥얼 그냥 완전히 이렇게 뭐가 나와야 돼요. 흥얼흥얼 <laughs> 복음성가가 나와야지 흥얼흥얼 유행가가 나오면 이게 큰 문제라. 자꾸만 유행가만 들어갖고서 계속 귀에서 그냥 유행가 소리만 그냥 들리면은 이게 문제예요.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랬어요. 예? 사랑 안에서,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그 앞에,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이렇게 했는데, 거룩이라고 그러는 이 글자가요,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랬는데, 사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거룩하고 흠이 없게 그거를 원하시고 계셔요. 그런데 뭐 이렇게 대화하다가 보면은 우리 가정에서도 이제 그런 얘기를 하고 그랬는데, 거룩이라고 그러는 것은 인간한테는 없다고. 예. 인간이 무슨 거룩이냐고. 그렇죠. 인간의 모습에서는 거룩이 나올 수가 없어요. 나올 수가 없어요. 이 거룩이라고 그러는 거는 하나님만이 거룩하신 분인데 어떻게 인간이 거룩이 나와요? 어? 하나님이 거룩하게 만들어 주셔야지 거룩이 나오는 것이지, 인간으로서는 아무리 생각을 하고 그래도 거룩한 게 나오지를 않아요. 응? 거룩하다고 그러는 건 뭡니까? 아주 깨끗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 성화된 단계에 예수님처럼 사는 그 모습이 바로 거룩이거든요. 그런데 인간이 예수님처럼 살습니까? 되는 게 아니야. 예수가 될 수는 없다 이거예요. 어? 여러분들 이름 자체로 사는 것이지. 그냥 예수님한테 접붙여서, 그래서 제대로 접붙여 갖고서 거기서 싹이 나와 갖고서 거룩하게 되기를 원해요. 할렐루야. 그 말씀으로 깊이 들어가면, 그래서 고난 속으로다가 들어가면은 인격이 변화가 됩니다. 그래 고난을 받는 것을 나쁘게 생각하지 말고 기뻐하라 그랬어요. 어느 말씀에 그랬습니까? 마태복음 5장 10절인가 보면은 너희를 핍박하고 욕하면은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의 상급이 큼이니라. 전에 선지자들도 이와 같이 핍박을 받았느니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핍박을 받으면은 어? 주님 때문에 핍박받느냐? 기뻐하고 즐거워하라고 그랬어요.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사람이 몇 대입니까? 조금만 핍박받는 날이면은 그냥 도망갈 생각만 하고 그냥 그랬지. 이거 뭐 얼마나 견디는 사람이 얼마나 저기 합니까? 예? 이사야 41장 9절로 10절에 보면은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실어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이사야 41장 8절에 보면 나의 택한 야곱아 그렇게 했습니다. 어?
나의 택한 야곱아. 항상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내가 택했다고 그랬어요. 어? 내가 택한 야곱아, 그렇게 말씀을 했어요. 선택함을 받았다는 것은 얼마나 복받은 건지 몰라요. 그걸 여러분들이 알아야 돼요. 봐봐요. 똑같이 에서하고 야곱하고 두 형제가 있는데 어떻습니까? 하나는 하나님 앞에 버림받은 자가 되고 하나님은 선택함을 받은 자로서 영원한 영광의 세계에 오른 자가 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야곱으로 선택을 하나님께로부터 받았다는 그것은 그 운명이 하나님 장중 안에 붙들려서 사는 사람이니 얼마나 복을 받았습니까? 그리고 항상 하나님은 야곱 편이요, 에서 편이 아닙니다. 그러니 얼마나 야곱으로 다 선택함을 받았다는 게 얼마나 복이 있는 줄 모르는 것입니다. 그럼 오늘날 에서와 야곱은 뭡니까? 하나님 안에 사는 사람들은 야곱이고 세상적으로다가 사는 사람들은 에서다 이거예요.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요. 예? 에서식으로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냥 형식이요, 교회는요. 하나님, 에서도 하나님 해요. 에서도 아브라함 아버지 그럽니다. 어? 아브라함의 아들이요. 그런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아닌 것입니다. 그런 것을 잘 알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선택함을 받아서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굉장히 여러분들을 돌봐주시고 주관하시는데, 어? 나는 거룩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마음대로 해야 돼요? 그래도 좀 거룩하게 살아보려고 노력은 해야죠.